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티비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중앙에 자리 잡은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우선 자, 이쪽으로 양단수를 한번 쳐볼게요. 자, 백이 이쪽으로 자, 있고 자, 흑이 따내면 자, 백이 이쪽으로 한 집을 내서 요거는 백이 사는 그림이죠. 그래서 양단수 치는 수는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이번엔 이쪽 바깥쪽으로 단수 치는 수를 네, 살펴볼 건데, 자, 이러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자, 막은 다음에 자, 이제 흑이 따야 되는데 여기에서 백이 이쪽 안쪽을 이어서 자, 잡으러 가려면 이쪽으로 둬야 되는데 이어서 요거는 또 백이 사는 그림이죠, 역시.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이제 단수 치는 수들이 잘 안 됐으니까 자, 이번엔 이쪽으로 치중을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치중을 가면 자, 백이 이쪽으로 한 집을 내서 자, 잡으러 가려면 역시 이쪽 중앙 쪽으로 파고들어야 되는데 자, 바깥쪽에서 이어가지고 자, 이쪽을 끊어도 역시 이쪽을 이어서 단수를 쳐보지만 자, 백이 한 수 빠르게 되죠. 자, 그래서 치중 가는 수도 살펴봤더니 정답이 아니었죠. 자, 이쪽 치중이 아니라 자, 이쪽으로 치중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렇, 이쪽 치중으로 가면은 자, 백이 이쪽으로 붙여서 단수 치고 이, 이을 때 자, 뭔가 수가 나는 것 같죠? 자, 먹여치면은 만약에 백이 따면은 이제 단수 쳐서 이제 걸리는 건데, 자, 근데 여기 먹여치면은 자, 백이 그냥 가만히 이어서 자, 자동으로 두 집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자, 이쪽으로 단수를 좀 쳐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어서 단수를 쳐도 역시 이어서 이을 수가 없죠. 바깥쪽으로 조여도 마찬가지로 백이 사는 형태가 돼버립니다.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돌들을 깔끔하게 좀 잡아볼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이런 형태에서의 급소는 바로 자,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젖히면은 두 번째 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쪽으로 먹여치는 수가 자, 굉장한 묘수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백이 이쪽을 이으면은 자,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자, 만약에 이게 그냥 있는 거는 따라 이어서 흑이 후속선이 없는데 자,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여기를 이으면 그제서야 여기를 잇고 이으면서 이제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은 이어야 되는데 점점 중도가 쪼그라드는 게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이어서 자, 요거는 백이 살 수 없는 형태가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급소를 뒀을 때, 자, 백이 뒀을 때 이제 먹여치는 수를 봤는데, 자, 이, 이제 있는 거 말고 자, 이쪽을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따내게 되면은 자, 단수 하나 치고, 만약에 이으면은 자, 나가서 자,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둬야 되는데, 가만히 따냄과 동시에 양쪽이 옥집이 됩니다. 백의 양쪽이 옥집이 되기 때문에 자, 이것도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죠. 자, 그렇다면은 자, 흑이 들어왔을 때 이쪽을 두면은 먹여쳐서 안 되니까 가만히 궁도를 좀 넓혀 볼게요. 자, 그러면 더 쉬워집니다. 하나 끊고 이을 때 이어서, 자, 여기 끊기기 때문에 뭐 있거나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단수가 되죠. 바깥에서 찝기만 해도 자, 이것도 백이 살 수 없는 그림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